천구백사십일 년 시월 삼십 일 서울 한남동에서 태어난 이미자 씨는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며 육십 년 넘게 한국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팔십삼 세의 나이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그녀는 자신을 형성한 가장 깊은 슬픔, 눈부신 성공, 그리고 가슴 아픈 실패에 대해 털어놓습니다. 천희와 김용민의 어머니로서 이미자 씨는 특히 사랑과 결혼 생활에서 열정적이면서도 눈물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슬픔, 비극적인 삶의 끝, 그리고 그녀가 간직했던 비밀은 음악을 통해 삶의 폭풍을 헤쳐나간 강인하면서도 연약한 여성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미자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가수로서의 어려움도 스포트라이트의 압박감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천구백칠십오 년 심장마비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첫 남편 박태호 씨를 잃은 슬픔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녀가 가요계에 막 발을 들여놓았던 어린 시절에 만났고 전후 시대의 어려운 시기에 사랑이 꽃을 피웠습니다. 박태호 씨는 그녀의 가장 큰 지지자였습니다. 그녀의 첫 공연 때마다 항상 무대 뒤에서 그녀를 지지해 주었습니다. 박태호 씨가 세상을 떠났을 당시 이미자는 서울에서 열리는 대규모 콘서트를 준비하며 가수로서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분장실에서 남편의 사망 소식을 접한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서울의 작은 집에서 함께 앉아 트로트를 들으며 밝은 미래를 꿈꾸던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그 상실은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남겼고 그녀가 쓴 모든 노래에 그 아픔을 담아 담았습니다. 이미자는 자신이 태호 씨에게 얼마나 사랑하는지 충분히 표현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슬픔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함께했던 시간 동안 그녀는 공연, 투어, 그리고 커리어 쌓기에 바빴습니다. 태호가 밤늦게까지 차가운 저녁을 차려놓고 식탁에 앉아 자신을 기다리면서도 미소를 지으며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말해주던 그 시절을 그녀는 기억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녀는 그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에, 자신의 커리어가 그들의 사랑을 가리게 한 것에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함께 사랑했던 노래들을 들으며 밤잠을 설치고 울기도 했습니다. 그를 붙잡아 둘 수 없을 때 그녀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이 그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자문했습니다. 그 고통은 그녀에게서 떼어놓을 수 없는 부분이 되었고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태호를 잃은 슬픔은 개인적인 고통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삶에 대한 관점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마치 음 하나하나가 그를 향한 그리움을 표현하는 방식인 듯 더욱 감정적으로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변화를 알아차리고 그녀의 목소리에서 슬픔을 느꼈으며 그녀의 진심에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그녀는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 설 때조차 종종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친한 친구에게 마치 충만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고, 태호가 떠난 후 영혼의 일부를 잃어버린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슬픔은 그녀를 결코 떠나지 않았고 동백 아가씨와 아일랜드 섹션 등 그녀의 많은 명곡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미자의 삶은 고난과 역경으로 점철된 긴 여정이자 열정과 인내, 그리고 기쁨과 고통이 뒤섞인 눈물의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열여덟 세의 나이로 데뷔한 그녀는 순식간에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혹적인 퍼포먼스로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 발매된 데뷔 앨범 목포의 눈물은 수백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그녀를 새로운 경지로 끌어올렸습니다. 동백 아가씨와 내 마음의 섬 같은 노래들은 한국뿐 아니라 일본과 전 세계 한인사회의 명곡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오늘날까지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미자의 가장 큰 업적은 감성적인 노래로 청중과 소통한 능력이었습니다. 그녀는 서울과 도쿄의 큰 공연장에서 공연할 때 관객들이 일어서 박수를 치며 그녀의 노래를 따라 부르던 때를 기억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천구백팔십 년 도쿄 엔에이케이 홀에서 공연했을 때였습니다. 당시 그녀는 일본에서 최우수 아티스트상을 수상했습니다. 무대에 서서 관객들의 사랑을 느끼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음악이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이자 마음을 나누는 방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박하지만 깊이 있는 가사가 담긴 그녀의 노래는 사랑에 빠진 사람, 길을 잃은 사람, 희망을 갈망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커리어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에서 팝과 록 음악이 인기를 얻기 시작했을 때 트로트는 시대에 뒤떨어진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녀는 만석이 된 공연장에서 공연하고 자신의 음악이 더 이상 시대에 맞지 않는다는 기사를 읽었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그녀 스스로에게 회의감을 느끼게 했고 음악계에서 자신이 아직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의문을 품게 했습니다.
한 프로듀서가 젊은 층에 어필하려면 스타일을 바꿔야 한다고 말했을 때 그녀는 녹음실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하는 대신 그녀는 진심을 담은 음악은 결코 유행을 타지 않을 것이라 믿으며 트로트를 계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끈기는 천구백구십 년 십 년의 아티스트 상을 수상하며 결실을 맺었고 이는 그녀의 영향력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커리어에서 또 다른 큰 좌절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새로운 장르를 시도하려 했을 때였습니다. 젊은 층을 겨냥한 팝 앨범을 발표했지만 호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밤에 혼자 앉아 부정적인 평론을 읽으며 자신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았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녀는 실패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키워준 트로트 음악을 배신한 것 같아 울었습니다. 그 실패 이후 그녀는 트로트로 돌아왔고 다음 앨범 My Life Story는 그녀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가 되면서 그녀가 자신을 믿었던 것이 옳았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미자의 커리어에서 노력은 단순히 성공을 거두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래도록 기억될 유산을 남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트로트 음악을 세상에 알리겠다는 목표를 세웠고 실제로 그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일본에서 미국까지 세계 무대를 누비며 트로트 음악을 통해 한국 문화를 전파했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이천 년 한국 대중음악상에서 한국 음악의 아이콘으로 선정되어 상을 받은 것입니다. 그녀는 무대에 서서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상을 받았을 때 모든 고난이 같이 있었다고 느꼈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기쁨에 겨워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라 자신이 위대한 일을 해낼 것이라고 항상 믿어주던 태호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또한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음악 세미나에 자주 참석하여 젊은 가수들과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어려움 속에서도 열정을 추구하도록 격려했습니다. 부산에서 열린 세미나에서 만난 어린 소녀가 자신이 가수의 꿈을 이루도록 영감을 주었다고 말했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이미자는 소녀를 꼭 껴안으며 그녀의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또한 서울의 작은 장학기금을 설립하여 음악적 재능은 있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을 지원하며 자신을 키워준 지역사회에 보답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수상으로 평가되지는 않지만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또한 음악을 통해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고자 했습니다.
태호가 세상을 떠난 후 그녀는 상실과 희망에 대한 노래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그를 추모하며 쓴 내 마음의 섬입니다. 이 노래는 그녀의 가장 인기 있는 노래 중 하나가 되었고 진심과 감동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선 콘서트에서 이 노래를 불렀을 때 관객들이 마치 그녀의 음악에서 위안을 얻은 듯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껴안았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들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음악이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삶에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미자의 사랑과 결혼은 기쁨과 깊은 슬픔이 뒤섞인 감동적인 여정이었습니다. 박태호와의 첫 번째 결혼은 아름답지만 짧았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 두 사람은 그녀가 음악 활동을 시작하던 천구백육십 년대에 만났습니다. 음악 프로듀서였던 태호는 그녀의 음악 스타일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결혼했고 두 사람의 어린 시절은 행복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이 함께 음악을 듣고 음악과 삶에 대해 이야기 나누던 저녁 시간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바쁜 직장 생활 탓에 서로에게 시간을 내줄 여유가 거의 없었고 천구백칠십오 년 태호가 세상을 떠나자 마음의 절반을 잃은 듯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태호가 세상을 떠난 후 이미자는 오랜 시간 혼자 지냈습니다. 다시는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천구백팔십 년 도쿄 투어 중 일본인 사업가 히로시 다나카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금세 사랑에 빠져 천구백팔십이 년 결혼했습니다. 이 결혼 생활은 그녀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히로시는 그녀를 사랑했지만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그녀가 음악 활동에 쏟은 시간을 두고 자주 다투었고 그녀는 사랑과 열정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헤어지기로 결정하면서 결혼 생활은 끝났습니다. 그녀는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이혼 서류에 서명했던 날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사랑에 실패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사랑에 대한 그녀의 가장 큰 슬픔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녀는 한때 가까운 친구에게 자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항상 자신의 커리어를 무엇보다 중시했다고 말했습니다. 히로시 앞에 서서 그와 함께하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의향이 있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말할 수 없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결정은 몇 년 동안 그녀를 괴롭혔고 만약 자신이 감히 자신의 마음에 솔직했, 자신의 마음에 솔직했,